일승의 과덕 중에서, 자, 일승의 과덕이라, 법화경에서는 일승의 과덕이라 그러는데, 일승의 과덕은 뭐냐면 우리가 수행을 통해서 얻는 궁극의 과보를 말해요. 법화경에서는 일승의 과덕이라 그러고, 부처님의 지혜로 말하면은 보리의 과덕 또는 무상보리의 과덕 그래요. 예. 그 다음에 또 삼신의 과덕 그래요. 일승의 과덕은 삼신을 성취해야 돼. 예. 삼신을 성취해야지 일승의 과덕이라 그래. 이걸 또 무상보리의 과덕이라 그래. 또 보리의 과덕이라 그래. 다 같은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그러면 그 과덕은 누가 얻느냐 그러면 내가 얻는 거예요. 과덕을 10가지를 얻더라도 내가 얻는 것이고, 두 가지를 얻거나 세 가지를 얻어도 내가 얻는 거야. 그러니까 법신도 내가 얻는 것이고, 보신도 내가 얻는 것이고, 화신도 내가 얻는 것이고, 그렇죠? 아, 이거 잘 알아야 된다니까. 잘 알아야 돼. 그런데 이 내가 법신이면서 보신이면서 화신이라는 말을 여러분들은 잘 알아듣는지 모르겠는데, 여러분은 알아듣는다 그래. 근데 이 부처님 당시나 대승불교 초기에서는 잘 못 알아들어. 못 알아들어. 그러니까 할 수 없이 화신의 부분만 따로 이 얘기를 해야. 따로. 그래서 관세음보살이다, 지장보살이다, 문수보살이다, 이건 다 부처님 화신이거든. 그러니까 또 문수보살하고 관세음보살하고 또 부처님하고 또 따로 떨어진 줄 알아. 아, 이건 여러분도 이해하기 어려운 것이고, 보시는 부처가 따로 있고 법신의 부처가 따로 있고 또 화신의 부처가 따로 있는 줄 알아. 어?
그래, 그렇지 않고 하나인데, 하나에다가 다 한 부채에다가 삼신의 설명을 다 하려니까 복차잖아. 복잡해 이해하기 어렵잖아. 그 따로 떼놨더니 따로 떼놓으니까 또 병폐가 생긴 거야. 한 번에 전부 설명을 하면은 소화를 못 시켜가지고 또 연쳐버리고, 따로 떨어지면은 또 이 새 몸인 줄 알고 또 착각을 하고 이런 거예요. 아, 이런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그게 어려워요. 그래 이제 지금 일승의 과덕도 법신의 보리가 있고 보신의 보리가 있고 삼신의 보리가 있고 그래요. 이 법신의 보리를 본래 갖추게 되는 과보라 그러고, 이 보신의 보리와 화신의 보리는 수행을 통해서 얻는 거야. 자, 이 법신은 누구든지, 법신의 보리는 누구든지 똑같아. 이를테면 이런 거야. 누구든지 이 지혜와 청정도가 극에 달하면, 그게 아주 큰 부처 같지는 않더라도, 하여튼 뭐 여러분이 지금 가지고 있는 것보다 이 뭐냐면 번뇌나 욕망이나 이것을 하여튼 한 70%를 없애버려. 다 지고 아주 깨끗해지고, 예, 그러면은 여러분이나 나나 거의 똑같은 경계를 본다는 거야. 불교인이 아니라도 거의 똑같은 경계. 어떤 경계냐? 정토 같은 경계를 본다니까. 요건 다 똑같아. 똑같은데 그게 이제 번뇌를 많이 거의 99% 없애버리고 선행을 닦아야 돼. 아니 90까지는 아니라도 90 뭐 되지도 않는 소리를 내가 하면 안 되고, 번뇌를 최대한 자기 능력과 소멸을 하고 공덕을 닦아야 돼. 그래야지 공덕이 들어간다니까. 이건 여러분이 너무 다 혼연히 하는 거라. 오늘 공덕, 오늘 번뇌 좀 닦고 참회도 하고 그러고, 내일 도로 또 엎짓고. <laughs> 30세부터 절에 다닌 것이 25살에 다닌 것이 80까지 똑같아. <laughs> 그래가지고 전부 계산을 해보면 엎진 게 더 많아. 내가 보니까 그래. 어쨌든 깨끗한 그릇에다가 넣어야지 그게 공덕이 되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그릇을 깨끗이 안 닦아고 막 곰팡이가 피고 그런 데다가 아무리 좋은 음식 넣어봐야 금방 곰팡이 피어버리지. 이 말이야.
그래, 법신의 보리를 갖출 수가 있는데, 요거는 어떻게 갖추냐 그러면 아무것도 안 하고 금방 딱 갖추는 거 아니고 무량한 선법을 닦아야 돼. 보살행이라. 보살행을 닦아야지 보신을 보리를 이루어. 보신을 보리를 이룬다고. 이게 그 보신을 보리를 이루는 거는 뭐냐면은 이 법신의 보리를 완성해 가는 거야. 이 말 아시겠어요? 어? 완성해 가는 거라니까. 그래가지고 또 보신의 보리를 이루고 또 화신의 보리를 이루면 더욱 구체적으로 완성해 가는 거라. 아시겠어요? 아, 이거 안다 그러면 내가 오늘 올라온 뭐 보람이 있고, 근데 안다 그러는데 <laughs> 내가 하면 또 모를 거야. 이게 알아야 돼. 그리고 이치를 알았잖아. 이치를 알았으면 아, 여러분이 바로 느끼는 거라. 바로 느끼라고. 내가 아주 마음이 고요해진 상태에서 착한 일을 하면은, 응? 그러면 상이 안 나죠? 상을 안 내죠? 아, 그러면 자꾸 아주 불가사의한 일이 일어난다니까. 예. 이게 지금 얘기하는 건 그래. 보신의 보리는 아주 간단해. 아주 간단해. 왜 아주 간단하냐면, 굉장히 어려운 이 법화경 종요 중에서 이 보신의 보리라는 부분이 아주 짧아. 한 서너 줄밖에 안 돼. 왜 그러냐면, 이거는 왜 그러냐면, 보신의 보리를 닦으려면 먼저 번뇌를 소멸해야 되거든. 법신의 보리를 이루어야 되거든. 그래서 간단한 거야. 간단해. 그러니까 이 법신의 보리를 이룬 뒤에는 행한 대로 공덕이 쌓여요. 그러니까 이건 간단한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이 얘기할 이 화신의 보리 있죠? 이건 아주 복잡해. 아주 복잡하다고. 왜 그러냐면, 이 나도 공덕을 쌓잖아. 공덕을, 무량한 공덕을 쌓았어요. 이 공덕을 사람, 사람, 사람에 전부 다르게 적용을 하잖아. 적용을. 그렇죠? 그렇죠. 나한테가 막 쑥떡, 개떡, 무슨 밀가루떡, 또 무슨 떡이야. 보리떡 가득 가지고 있잖아. 이거 무량한 공덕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이 떡을 있죠? 아무한테라도 나눠줘 보면 안 돼. 딱 줄 사람 줘야 돼. 그래, 그냥 우리 개가 배고프다고 그냥 찰떡을 줘보면 개 큰일 나. 바로 목이 연체가 죽어버려요. 알았어요?
왜 보신은 아주 간단하다고. 요거 지금 그걸 얘기하는 거라. 시기과 점점 닦아가는데 시기, 비로소 이제 뭐냐면, 공덕을 얻게 되는데 비로소 얻게 되는 거라. 이 실제로 얻게 되는데 거기에 보신의 보리와 화신의 보리가 있는데 이 보신의 보리는 무량한 공덕을 닦는 거예요. 어? 무량한 공덕을 닦는데 왜요 간단하냐면 일단 번뇌를 청정하게 해놓은 다음에는 아무거나 닦아도 공덕이 되는 거라. 예? 아무거나 닦아도 공덕이 되는 거예요. 욕을 하면 공덕이 될까 안 될까? 아, 욕을 해도 공덕이 돼요. 아, 그 사람한테 아주 큰 가르침을 주는 거라니까. 부드럽게 해가지고는 안 되니까 욕을 해가지고, 욕을 좀 해가지고 그 사람이 자각하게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 그러니까 뭐냐. 이제 다 드러났지. 본전이 뭐냐면, 이 계속 또 열심히 하고 청소하고 일하고 상내고 일하고 상내고 일하고 나는 열심히 하는데 쟤는 왜 안 하냐, 꼴보기 싫게 쟤는 맨날 노냐, 쟤는 빈들거냐 이러잖아. 그런 게 되겠어. 이게 저절로 나는데 나는 거의 남을 시키질 않아. 예. 여기서 보여줄래. 이게 옆에 사람 피곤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막 내 빨래도 해주고 밥도 해주고 그러고 싶죠. 근데 안 시켜, 안 시켜. 다. 지금 세탁기 산지도 한 뭐 8년밖에 안 됐는데, 세탁기. 예. 오롱꿀에서 세탁기 산지가 18년인데 8년밖에 안 됐어요. 그럼 그전에는 뭐 됐느냐? 다 내가 손으로 빨았어요. 그러니까 뭐냐, 거의 뭐 30년 가까이 내가 빨래했어. 나 옷을 남한테 맡기질 않아. 무량한 선법을 닦는 거라니까. 계속 닦아. 그럼 언제 무량한 선법인데 다 닦아집니까? 이렇게 묻는 사람 있죠? 그놈이 어리석은 놈이야. 계속 닦아. 계속 닦으면 이 인간이 어떻게 변할지 모르는 거야. 어. 그런 거 생각하면 조금 오래 살고 싶고, 많이 힘든 거 생각하면 빨리 가고 싶고 그래. 무한한, 무량한 선법을 닦으라 그랬다. 이 무량한 선법을, 그 무량한 선법인데 다 닦아진다니까. 일체경계가 본래 일심이니까. 예. 그래, 닦지도 않고 그래. 나는 이제 무량한 선법을 닦는다는 의미를 깊이 깨달았어요.
무량한 선법을 깨달았어. 화신의 도리도 깨달았고 법신의 도리도 깨달았어. 내가 실제로 지금 하는 것만 지금 남아있는데, 하는 것은 언제 남아있는 게 아니라 끝이 없어. 끝이 없어. 그래서 올라온 거야. 야, 왜냐하면 이 생에 이 기회를 놓치면, 무슨 코로나다 뭐다 이런 기회를 때문에 핑계를 대고 놓치면 영원히, 영원히 뭐냐면 이 기회에 이가 돌아오지 않을 수도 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오늘 뭐 이렇게 최소한 오늘 4명이 모이자 그랬으니까 4명이 모였지만 이 사람 중에 또 이 계기로 해서 발심을 할 수도 있고, 예, 하여튼 그러니까 계속하면 그 나의 행위에 의해서 어떤 계기를 얻는 사람들이 많을 수도 있어요. 반드시 또 여러분만 저기 계기를 얻는 게 아니고, 저기 내가 주차장에서 기다리고 있잖아. 그 사람들이 내 모습을 보고 또 자각하는 게 있을 수가 있어요. 예? 요즘 뉴스도 안 좋더니 저 스님은 조금 다르게 보인다 이렇게 볼 수도 있잖아. 그렇죠? 아유, 그렇지. 그래서 항상 무량한 선법이라는 게 무량한 선법. 여기 와가지고 강의라는 것만 무량한 선법이 아니고, 오른쪽에서 여기까지 올라오면서 계속 뭐 자기의 신념, 이런 자기의 떳떳함, 이런 바른 모습 이런 걸 보여주는 게 다 선을 보이는 거야. 아시겠어요? 그래서 무량한 선법이라 그런 거야. 무량한 선법. 아시겠어요? 예. 그래서 이제 뭐냐면 이 본유관은 본래 갖추게 되는 보리, 과덕을 설명하신 것이고 말씀하신 것이고, 이 시기과는 새로 실제로 과덕을 얻게 되는 과정을 지금 얘기하는 건데, 시기과의 이 뭐냐, 보신의 보리가 있고 화신의 보리가 있는데, 지금 이 시간에 말하는 거는 보신의 보리는 뭐냐면, 보신의 보리는 무량한 선법을 닦는 거야. 보살행을 끝없이 한다 이 말이야. 그 언제까지 합니까? 이거는 아직 그 수행이 전혀 안 된 사람이 묻는 거예요. 수행이 안 된 사람이 묻는 거라. 이치를 알아버리면 이제 행하는 거라. 예. 그러니까 끝없이 코로나든지 무엇이든지 뭐냐 어떤 경계가 오든지 끝없이 하는 사람, 이 사람이 이제 이미 불태전의 길을 가는 것이고, 이 사람 앞에는 아주 안락, 희망이 가득한 거예요. 예. 근데 계속 재고 있어요. 이 정도 했는데도 안 되네, 이 정도 했는데도 안 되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아직 뭔 거야. 그러니까 내가 보니까 뭐냐, 하여튼 여러분한테 실망을 안 시킬 테니까 끝없이. 보통 사람이 하는 게 아니야. 해. 한 불가사의한 일이 일어난다 이 말이라. 무량한 선법. 그래가지고 무량한 선법을 닦으면서 이 뭐냐면 화신의 이제 보리가 자라는 거예요. 여기서. 근데 그럼 우리 뭐 부처 될 것도 아닌데 몰라 그렇게 닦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아주 나는 그런 것을 이제 이 얘기하고 구체적으로 얘기하고 그러려고 그래. 이 서울에서. 그래 해도 뭐 안 하면 뭐 할 수 없지 뭐. 가장 한국에서 어려운 논서를, 수행법에 관한 어려운 논서를 다 풀어내고 실제로 행하기도 하고 했는데 이것이 먹히지 않으면 할 수 없지 뭐. 어려워. 근데 뭐 워낙 한국에 불자가 많으니까 또 한국 사회가 또 한 생각 돌이키면 좋은 사회예요. 예. 그러니까 또 먹히는 사람도 있겠지. 예. 오늘 얘기한 것들이 이런 것들이에요. 이런 것들. 예. 이것도 이제, 예, 항상 의심을 가지고 공부를 한 사람은 왜 이럴까, 왜 이럴까 의심을 공부하는 사람은 오늘 금방 알아듣고, 공부를 하는 사람은 아무리 길게 얘기도 못 알아듣고, 그러니까 항상 자기가 사유하는 그런 자세를 가져야 돼요. 그렇습니다. 법신도 간단하고 보신은 더 간단해요. 예. 법신은 번뇌를 없애는 자리를 말하는 거니까. 번뇌 없으면 되는 거야. 예. 그 다음에 이제 보신은 선법을 닦는 거니까 그것도 간단해요. 끝없이 닦으니까 그 한마디에 말아듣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그 자기의 공덕을 어떻게 적용할 것이냐 세상에, 그것은 조금 복잡해요. 오늘 요걸로 해서 이제 시기 과정에 보신의 보리까지 마친 거예요. 예, 이걸로 마치겠습니다.